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참 편집하다가 이제 점심 먹으려고 하는데 오늘 점심은 집에서 싸왔거든요. 제가 어젯밤에 집에서 그거 했어요. 묵은지 돼지찜? 묵은지찜 해가지고 그거 오늘 조금 싸왔는데 그거랑 점심 간단하게 먹을 거예요. 짠! 이렇게 싸왔지요. 근데 이게 지금 제가 국물은 따로 못 담아왔거든요. 그래서 끓일 수가 없는데 어디 넣어놓고 전자레인지 돌려야겠다. 이거 김 진짜 맛있는데 이거 어디서 사는 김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전 선물 받았거든요. 짱 맛있어요. 응?
Chef on your left, chef on your with the table right here, and then we can have little light. And I'm glad you came. It was really fun.
You're avoiding the question. Why wasn't Mathieu there?
Of course I would come to your dinner party.
For the invitation, but first, Pierre is not at all swayable to the idea of working with Rimowa, and he was on the verge.
I think I hear my phone.
Julien, can we?
It's you. You went over my head with Rimowa. My.
제가 원래 약간 그런 게 있어요. 한번 뭔가 빠지면은 꿈에서 자꾸 그게 나와요. 보통은 게임이었어요. <laughs> 거의 10년 전 돼가는데 20대 초쯤인가? 롤, 리그 오브 레전드, 롤이라는 게임에 진짜 중독됐었던 적이 있어요. 정말 짧게 중독됐다가 빠져나오긴 했는데 그때는 그 롤을 하면은 미니언이라고 약간 미니미니한 몹을 이렇게 계속 계속 잡아야 돼요. 그게 이제 나에게 포인트 돈이 되고 그 돈으로 내가 강해지고 이러는 거니까 항상 미니언을 잡아야 되는데 맨날 그걸 잡고 있다 보니까 꿈에서 눈만 감으면 미니언을 잡고 있는 거야.
그게 약간 중독 증상처럼 와가지고 그때 막 PC방에도 혼자 가보고, 저 진짜 완전 극 I여가지고 PC방 이런 데 혼자 갈 생각조차 못했었는데 그때는 게임이 너무 재밌는데 집에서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혼자 PC방을 가고 진짜 인생 최초 막 그랬었거든요. 근데 그때 내가 그냥 느낀 거죠. 나 이러다가는 진짜 게임 중독이 되겠다. 그때 그래가지고 롤을 끊었어요. 작년까지도 바람의 나라라는 게임을 또 모바일 게임인데 그거는 약간 롤처럼 계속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켜놓기만 하면 되는 그런 게임인데도 이제 너무 재밌으니까 또 중독이 되니까 눈만 감고 꿈을 꾸면 그 게임 꿈을 자꾸 꾸는 거예요. 근데 그게 진짜 너무 피곤하거든요. 제가 좀 뭔가에 빠지면은 꿈에서까지 계속 그거를 하는 약간 그런 스타일인데 3일 내내 이번에는 그 3D 모델링 하는 거? sculpting이라고 막 이렇게 깎고 이렇게 막 만드는 거? 이번엔 계속 연습을 하고 있는데 그 꿈을 계속 꾸고 있는 거예요. 정말 자는 동안 내내 그 꿈을 꾸는 느낌이어가지고 새벽에 한 번씩 깨면 아 진짜 너무 피곤하다. 이 꿈 정말 그만 꾸고 싶다 해도 다시 잠들면 그 꿈을 꾸고 너무 지금 뇌가 약간 피곤해요. 진짜 피곤해요. 꿈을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아 진짜 피곤해요. 아 뇌가 아플 것 같아. 아니 그 꿈에서도 그러면은 그걸 연습이라 쳐가지고 내가 진짜 축적이 돼가지고 내 실력이 늘어나면 내가 진짜 꿈에서 맨날 공부하겠어. 근데 그것도 아니잖아요. 아 머리만 아파 진짜. 이제 슬슬 나가봐야겠습니다. 오늘 메이크업 할 때 TV 보면서 했는데 뭘 봤냐면 유튜브에서 막 뭔가 클립 모아놔가지고 하나의 영상을 만드는 그런 거 있잖아요. 소식하는 사람들 그거 막 산다라박님, 코쿠님, 안영민님 이런 거 모아놓은 영상이었는데 아니 너무 많이 먹는다 나는. 나는 왜 이렇게 식욕이 많을까? 한 입을 넣고 100번을 씹고 김밥 3개 먹으면 배가 부르고 그러고 싶다. 난 지금도 배가 고픈데. 우선 나가보도록 할게요. 편집해야지. 배고파. 여러분, 오늘은 제가 마켓컬리 최애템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짠! 초이다! 가리비 바질 파스타. 오늘 요거 해먹을 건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진하고. 비싸긴 한데 마켓컬리 세일할 때 사면은 12,000원도 나오더라고 하던데 세일을 놓쳐가지고 저는 좀 비싸게 샀습니다. 그리고 요 아삭김치전 이거 진짜 맛있어요. 김치전 좋아하시는 분들은 집에서 약간 반죽 만들기 귀찮잖아요. 이거 사드시면 진짜 맨날 김치전 먹을 수 있어요. 고래사 치즈 어묵 짱 맛있습니다. 미쳤습니다 이건 진짜. 오늘 요렇게 대충 이거 조합이 좀 안 어울리는데 김치전에 파스타에 <laughs> 네, 다 먹고 싶은 거 몰아가지고 먹으려고요. 짠! 요게 최현석 셰프의 바질 파스타고요. 김치전이랑 어묵, 치즈 어묵 요렇게 준비했습니다. 진짜 미쳤거든요. 요렇게 안에 치즈가 들어있어요. 여기 치즈 보이시죠? 같이. 천천히 씹어서 오래 씹어 먹어야지. 제가 좀 빨리 먹는 경향은 있어요. 근데 가끔은 엄청 유명해서 먹어봐도 그냥 쏘쏘인 것도 많이 있었거든요. 예를 들면 저는 그 닭갈비? 떡볶이 닭갈비? 그거는 그냥 그랬고, 근데 엄청 인기 많잖아요, 그거.
다 떨어져 가네요. 그냥 두 개 다 써야지. 빨갛죠? 딱 씻고 오겠습니다. 뿅. 원래 칼슘을 점심, 저녁 먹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얼마 안 남아가지고, 그리고 사실 귀찮기도 하고 저녁에 이렇게 챙겨 먹고 있는데, 원래 두 알씩 두 알씩 네 알 먹어야 되는데 하루에 두 알만 먹고 있어요. 이렇게 칼슘은 비타민 D랑 같이 먹어줘야 흡수가 더 잘 된대요. 비타민 D는 훨씬 전부터 먹고 있었는데 저 수술하고 이제 호르몬 때문에 먹기 시작한 건데 비타민 D가 여러분 진짜 좋대요. 비타민 D 결핍, 코로나 더 중증 사망 위험이 높다. 검사 같은 거 할 때 본인의 비타민 D 수치도 한 번씩 체크해보는 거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이거 되게 맛있어요. 진짜 완전 캔디거든요. 진짜 맛있어서 먹어도 된다 하면 하루에 막 두세 개도 먹을 수 있을 만큼, 그리고 츄어블이라서 알약 먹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하루에 하나는 진짜 무조건 챙겨 먹을 수 있는 비타민 D 4000 IU chewable. 근데 이건 높은 거라서 본인의 비타민 D 그 수치를 확인하고, 아니면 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1000이나 이런 낮은 거 드셔도 돼요. 처음에는. 근데 저도 사실 제 비타민 D 수치를 재러 가야 되거든요. 제가 비타민 D 먹은 지가 좀 오래돼가지고 여기 있다. 비타민 D 코로나 퇴치에 영향을 준대요. 그리고 무슨 여수시에서는 비타민 D 결핍이 많아서 무료로 잘 주신다. 무료로 수치를 재주신다고 합니다. 대박. 나도 무료 검사하고 싶다. 오늘 오랜만에 이거 진짜 얼마 안 남았거든요. 한 이 정도? 이거 썼는데 와, 그냥 트리트먼트 한 번 한 것보다 이거 한 번 뿌리는 게 훨씬 좋아요. 머릿결. 힐링버드 노워시 앰플 트리트먼트 이거 하나 사야겠어요. 저 이거 처음에 제품 제공 받아가지고 썼는데 맨날 맨날 쓰진 않아가지고 꽤 오래 썼거든요. 오늘 딱 그냥 하는 순간 너무 느껴져가지고 지금 머릿결이 이 지금 원래 있었던 머릿결이 너무 지금 많이 상해가지고 고민이거든요. 근데 이거 되게 효과 짱이다. 그러니까 속까지 뭐 머릿결이 좋아진다라는 느낌은 저도 모르겠어요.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느껴지는 그 부드러움이랑 그 결이 확 달라져요, 진짜. 한 통 사가지고 좀 오랫동안 꾸준히 한번 뿌려봐야겠어요. 너무 좋다. 아이요, 어제 평소보다 한 1시간 안 되게 좀 늦게 잠들었는데 오늘 유난히 피곤하네요. 1시간의 차이가 진짜 크다. 오늘도 배가 깎여져 있네요. 오늘 키위 먹고 싶다, 배 말고. 근데 키위 있는데 깎기가 너무 귀찮네요. 짠! 제 인생 첫 타블렛을 샀습니다, 여러분. 펜 타블렛이라고 하죠. 와콤 거 샀는데 뭐가 좋은지 하나도 몰라가지고 인스타그램에 여러분한테 여쭤봤는데 정말 모든 분들이 와콤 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와콤을 샀고 저는 중형으로 샀어요. 사이즈가 소형이랑 중형 이렇게 많이 사시는 것 같은데 소형이 너무 작다는 말도 있어서 중형으로 샀고요. 그리고 이게 두 종류가 있어요. 같은 라인이어도 두 종류가 있더라고요. 근데 좀 더 비싸요. 한 2만 원인가 3만 원 정도 비싼데 무슨 차이냐면 블루투스 유무의 차이예요. 저는 블루투스용이 아닌 거, 유선으로 샀고요. 왜냐면 블루투스의 장점은 이제 밖에 나가서도 자유롭게 좀 선 없이 쓸 수 있다는 게 장점인데 저는 사실 집안에서만 작업을 할 거고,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무선도 충전을 해야 해서 항상 하루에 한 번은 연결을 해야 한대요. 한 번씩은 꽂아줘야 한다고 하길래 저는 그냥 이제 유선으로 샀고요. 아무래도 가격도 저렴하고 또 블루투스는 사실 한 번씩 끊기는 그런 느낌도 있다고 해요. 후기 중에서는. 오! 영롱해. 짜잔! 요렇게 생긴 펜 타블렛이고 이제 여기에다가 두고 펜으로 작업을 하는 거죠. 저는 이제 3D 작업할 때 필요해서 산 건데 그림 그리시는 분들도 많이 사용하시죠. 일러스트나 포토샵이나, 포토샵도 사용하시나? 타블렛, 그리고 펜, 그리고 이거 충전기 손 같고요. 근데 제가 사실 어떻게 사용하는지 잘 몰라서 이따 사용을 해볼 건데 좀 연습이 필요해요. 이렇게 생겼어요. 아주 깔끔한 블랙. 네, 후기 보니까 되게 펜촉 금방 닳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무슨 뭘 사야 되나 따로? 아, 다운을 받아야 되나 봐요, 프로그램을.
아! 잠깐만. 아우, 안 열려. 아, 손 아파. 아, 가뿐하게 열립니다. 생활의 지혜. 어, 너무 많이 했나? 안녕하세요. 여기 와가지고 오전에 할 일 하고 편집까지 진짜 완전 빡 집중해가지고 오늘 목요일인데 편집 끝났어요. 내일 한 번 더 이제 체크하고 보고 해야 되긴 하지만 편집 자체는 다 끝났어요. 완전 뿌듯해요. 원래 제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편집만 하니까 이렇게 착착착착 언제까지 컷 편집 끝내고 언제 자막 달고 이게 있거든요. 근데 오늘은 좀 빨리 끝낸 거예요. 뿌듯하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점심 먹을 준비하려고 하거든요. 요즘에 너무 진짜 하는 게 제가 진짜 여기에만 앉아 있어요. <laughs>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와서 편집하고 그리고 밥 먹고 바로 수업 들어가고 이제 그 수업 끝나면은 바로 이어서 공부를 해야 그게 딱 맞춰지거든요. 그게 딱 뭔가 흐름이 너무 좋아요. 2시간 수업 받고 이어서 계속 이제 다른 작업하는 거. 그래가지고 요즘에는 그러고 나면 계속 여기에만 앉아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촬영할 게 별로 없어요. 그게 너무 걱정이에요, 요즘에. 그렇지만 제가 올해는 정말 열심히 공부하는 것을 목표로 했기 때문에 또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기도 하고. 점심을 또 이제 슬슬 점심을 먹어야 되는데 준비를 해야 하거든요. 오늘은 여러분 알탕이 먹고 싶어가지고 제가 어제 저녁에 주문했거든요. 이 알탕? 알탕은 끓일 줄도 모르고 사서 먹기에는 좀 비싸고. 와, 여러분 알 진짜 생각보다 많아요. 아, 너무 좋다. 제가 알 진짜 좋아하거든요. 여기에다가 이게 근데 장점은 하나하나 하나하나 포장되어 있어가지고 이거 플라스틱, 이거 비닐이 너무 많이 나와요.
약간 살짝 맛을 봤는데 조금 싱거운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서 제가 원래 라면 사리를 넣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그 컵라면 사리 하나 넣고 라면 스프 조금 넣었어요. 알탕에 라면 사리 넣었고요. 밥도 준비했어요. 잘 먹겠습니다. 라면 사리 먼저, 왜냐면은 이거 하나 다 못 먹으니까 라면 사리는 빼야 돼요. 대박. 와. 이거 그 컵라면 육개장면이거든요. 와, 대박 맛있어요. 짱 고소해. 알도 깨고. 제가 봤을 때 이 알탕은 막 엄청 맛있는 건 아닌데 라면 스프가 진짜 짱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떻게 면에 이렇게까지 국물이 잘 우러났지? 잘 배었지? 으깨 먹으니까 맛있어요.
여러분 이거 집에서 놀고 있는 블루투스 스피커 처음에만 엄청 열심히 듣고 잘 안 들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뭐 먼지 쌓여 있었거든요. 근데 깨끗이 청소해서 여기로 가지고 왔습니다. 원래 블루투스 스피커는 컴퓨터에 바로 연결해도 안 되거든요. 네, 블루투스 동글이가 있어야 돼요. 그거 다이소에서 엄청 싸게 5,000원에 팔거든요. 그거 사가지고 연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스피커도 생겼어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 이거 왜 꺼내놨냐면 제가 안경이 두 개거든요. 근데 뭐가 블루투스, 아니 블루투스래. 뭐가 그 블루 스크린 안경인지를 잊어버렸는데 육안으로 확인이 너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따 나가서 안경집 가서 여쭤보려고요. <laughs> 뭐가 블루투스, 아니 왜 자꾸 블루투스라고 하지? 뭐가 블루 스크린인지.
왔다고. 아니 제가 되게 이게 잘 이끌고 뭐 되게 뭐 엄마고 뭐 긍정적이고 막 강하다고 되게 많이 이미지 생각해 주셨는데 저는 진짜 하면서도 정말 많이 포기하고 싶었고.
종이 호일이 자꾸 위로 막 올라가가지고 타더라고요. 최대한 짧게. 그리고 와 진짜 맛있겠다. 몇 개 먹지? 아, 애매하게 들어있네. 두 개. 우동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두 개만 먹겠습니다. 200도에 10분만 우선 하고. 물을 종이컵 4컵 만들었는데 2, 3, 4. 여러분 진짜 넘쳐가지고 <laughs> 진짜 조심조심 끓였어요. 그리고 돈가스. 맛있다. 감칠맛. 제가 원래 해먹는 김치우동은 저는 보통 그 생생우동으로 많이 끓여 먹거든요. 아, 유명한 이유가 있네. 근데 좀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치즈가 좀 더 돌릴게요. 맛있다.
근데 이거 어묵이 막 유달리 엄청 맛있고 이런 건 모르겠어. 애초에 막 줄줄 흐르는 그런 치즈가 아닌가 봐요. 나는 이거보다 그 저번에 사 먹었던 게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기름기가 엄청 많다 근데. 짠. 이거는 메디큐브. 이거는 이제 뭐 말하기 입 아프죠? 제가 정말 오랫동안 쓰고 있는 닭 패드 말했던 거 사왔고요. 이거 무슨 앰플 같이 들어있는 걸로. 수분 앰플인데 저번에 한번 써봤는데 굉장히 저한테 잘 맞았거든요. 근데 두 개인데 세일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사왔습니다. 아침에 화장할 때 바르기 너무 좋더라고요. 워터 스플래시 선크림 프레쉬 이것도 한 통 다 써가지고 제가 선크림을 되게 쬐끔쬐끔씩 발라가지고 엄청 오래 써요, 한 통을. 뭐 여행 가거나 그럴 때는 많이 많이 바르는데 여행을 안 다니다 보니 진짜 한 통으로 오래 쓰는데 다 떨어져 가가지고 이것도 샀습니다. 정리를 하고 씻고 오도록 할게요. 차.